잠깐, 말씀은 축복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참 놀라운 삶의 역사가 펼쳐지길 바랍니다. 나를 향해 돕는 배필들을 예비하신 하나님, 그들을 만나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에 힘을 더하셔서 나로 하여금 이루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공법을 확신합니다. 또 한 걸음 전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는 더욱 중요하기에 힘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나아가며 매일매일의 삶의 마무리를 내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다하며 담대함으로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내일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또 하루를 시작하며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이 되시고 승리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듣기를 통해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